이천십칠 년 팔월 십육일 오후 두 시 중국 치치하얼에 사는 류메이가 시골에 사는 친구가 저녁을 같이 먹자고 해 집을 나섰습니다. 그녀는 전문의를 취득한 후 병원에서 근무한 지 여러 해가 지나 서른 살이 되어갔지만 결혼 상대자를 만나지 못해 결혼을 하지 못한 상태였습니다. 류메이는 학창시절부터 탈선하지 않고 공부도 잘해 항상 전교에서 일 등 자리를 놓치지 않을 정도로 성실해 의대를 졸업한 후 전문의의 길을 걸었으나 매번 자신과 맞는 남성을 만나지 못해 부모를 애타게 만들었습니다. 그러나 친구를 만나러 나간다고 했던 그날 밤 류메이는 돌아오지 않았는데 어머니는 걱정된 마음으로 딸에게 여러 차례 전화를 걸어봤으나 전원이 꺼져 있었습니다. 서른 살이 된 딸이 어디에 가서 길을 잃었을 리도 없고 그렇다고 어머니에게 서운했던 것도 없는 것 같아 경찰에 신고하기보다는 며칠 기다려보기로 했습니다. 삼 일 후 류메이의 핸드폰으로부터 한 통의 메시지가 날아왔습니다.
엄마, 몰래 사귀던 남자친구가 갑자기 결혼한다지 뭐예요. 속상해서 혼자 여행 좀 다녀올게요.
문자를 받은 어머니는 딸이 그동안 남자친구를 사귀었다면 분명 자신에게 말을 했을 텐데 갑자기 연락이 안 된 상황에서 이런 문자를 받게 되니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딸의 전화기가 켜진 것을 알고 곧바로 전화를 걸어봤으나 딸은 전화를 받지 않았습니다. 어머니는 답답한 마음에 문자를 보내봤는데
얘야, 도대체 무슨 일 있는 거니? 어디에 있는지만 말해봐. 그래야 편히 잠을 잘 거 아니냐 말이다.
그날 오후 두 시 딸이 문자를 확인하지 않자 분명 이 문자를 보낸 사람은 딸이 아니라 다른 사람일 것이라는 생각을 하고 경찰서에 실종신고를 했습니다. 경찰서로 달려간 어머니는 딸이 남자친구가 없는데 남자친구라는 사람에게서 문자가 왔다며 실종 사건을 접수했습니다.
류메이가 살고 있는 아파트에는 총 네 개의 출구가 있는데 서쪽 씨씨티비를 확인한 결과 오후 두 시경 서쪽 출구로 나간 딸이 약 오 분간 걸어서 차들이 주차되어 있는 쪽으로 걸어가는 모습이 발견되었습니다. 그녀가 도로변으로 걸어갔을 때는 총 다섯 대의 차가 주차되어 있었는데 그 중에서 검은색 토요타 세단 뒷좌석 문을 열고 탑승을 하더니 운전석 남자와 인사를 나누는 듯 하면서 탑승을 한 것으로 보아 분명 안면이 있는 사람의 차에 탑승한 것 같았습니다. 경찰은 차 번호판을 확인해 봤더니 허베이성으로 시작하는 번호판이었는데 어머니가 딸에게 연락한 두 시간 뒤인 팔월 십육일 오후 네 시부터 다음날 오전 여덟 시 삼십 분까지 류메이의 카드에서 여러 차례 돈이 인출되었습니다. 금액은 약 일억 원이 넘는 돈이어서 그녀가 왜 이렇게 많은 돈을 찾아야만 했는지 궁금했습니다. 경찰은 검은색 토요타 차량을 추적하던 중 차는 같은데 번호판을 서너 번 바꾸면서 운행하는 것으로 보아 분명 경찰이 추적할 것을 염두에 두고 범행을 저지른 것으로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운전자가 바꿔 달았던 번호판들은 모두 폐차장에 접수된 번호판들이어서 추적이 불가능한 상태였습니다. 범행 차량은 일부러 씨씨티비가 없는 곳으로 운행을 하다 보니 경찰은 더 이상 추적할 수 없어 어쩔 수 없이 같은 날 인근 지역을 다니는 동일 모델 천오백 대를 조사해봤습니다. 사건 발생 전으로부터 차량이 이동한 방향을 조사해봤더니 그 차는 팔월 십오일 열두 시 치치하올시 장롱향에서 류비로 시작하는 번호판을 달고 도로를 질주하는 장면이 찍힌 영상을 발견했습니다. 그 차량은 칭다오의 한 렌터카 회사의 소유였다는 것을 알게 된 형사는 팔월에 차를 렌트해간 사람의 명단을 조사해봤습니다.
보자. 그러니까 두 달 전에 그 젊은 남성이 그 혼다 차량을 렌트해 갔다는 말 아닙니까?
네, 그냥 처음부터 검은색 차에 검은색 시트로 된 차만 탔더라고요.
그럼 렌트한 기간은 얼마나 됩니까?
한 이 개월 빌려간 것 같은데 뭐 정확한 건 장부를 봐야 알겠습니다만 그쯤 되는 것 같습니다.
경찰은 범행에 사용한 차량이 이 개월 전부터 렌터카 회사에서 빌린 차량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는데 도요타 차량의 이동 경로를 확인하던 경찰은 류메이가 차에 탑승하자마자 신국로와 슈광가를 지나 도시 외곽 도로를 타고 빠져나가는 모습을 발견했는데, 팔월 십팔일 오전 씨씨티비를 분석하던 경찰은 차량이 이춘시 티엘리스의 한 세차장으로 들어가는 영상을 확보하고 세차장으로 차를 몰았습니다.
저, 실례합니다.
세차비는 중형은 팔만 원, 소형은 오만 원입니다. 차키는 차 속에 넣으시고 가까운 그 커피숍에 가셔서 차나 한잔 하고 오십시오.
아이, 아이, 아니, 저, 저, 그 세차를 <laughs> 하러 온 게 아니라 뭐 물어볼 게 있어서 그래요.
무슨 일이신데요?
경찰입니다.
예? 예? 아이, 또 왜 오신 거예요? 저 출소한 지 딱 일 년 됐습니다. 정신 차리고 잘 살고 있는데 또 왜 그러시냐고요?
아이, 아이, 그게 아니라.
저 이제 도둑질 안 합니다. 두 번 다시는 그런 짓 안 한다고요.
야, 이, 야, 임마! 말을 들어봐! 네 말만 하지 말고.
네.
저기, 그, 최근에 그 검은색 혼다 차량 그 세차하러 들어왔죠?
네.
그 차 혹시 여기 있습니까?
네. 그 세차 맡기고 한 삼 일인가 있다가 찾아간다고 했는데요. 내부 세차까지 깨끗하게 해달라고 해서 팔만 원 불렀더니 그냥 주시더라고요.
아, 그래요. 아, 그럼 그 사람들은 새 차를 맡기고 어, 어떻게 갔습니까? 그리고 그 남자 혼자였습니까? 아니면 여러 사람이 같이 타고 있었습니까?
한 가지, 한 가지씩만 물어보세요. 머릿속에서 정리가 안 되니까요.
그럼 일단 어느 방향으로 갔습니까?
시내 방향으로 갔습니다.
사람은 몇 사람이었습니까?
세 명이었습니다.
여자고요?
아니요, 아니요. 남자만 세 명 있는데요. 어, 젊은 사람으로다가.
그럼 그 사람들은 어떻게 돌아갔습니까?
그 택시를 타고 갔습니다. 아니, 그런데 여기가 워낙 시골이다 보니까 택시 잡기가 쉽지 않거든요. 택시도 몇 대 없어요. 그, 그 사람들이 타고 간 택시 기사한테 물어보면 자세히 알려줄 겁니다.
루 형사는 수첩에서 사진을 꺼내며,
자, 어, 이거 한번 보시죠. 아, 그때 봤던 사람이 맞는지 확인 한번 부탁합니다.
왜, 그러니까, 아니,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경찰은 당시 그들 태웠던 택시기사를 찾아내 이춘시 대령역에 내려줬다는 사실을 알아냈습니다.
경찰은 두 남성이 택시를 타고 역 방향으로 갔다는 말을 듣고 혹시 그들이 기차를 타고 도주한 것은 아닌가 하며 걱정을 해 기차역에 발권을 한 기록이 있는지 확인해 봤습니다. 중국은 이천십칠 년부터 실명제 열차표를 발표하고 있었기 때문에 용의자 중위라는 이름으로 열차표가 발행되지 않은 것으로 보아 차를 그대로 놔두고 도주하지는 않았을 것으로 판단했습니다. 경찰은 그렇다면 그들이 기차역 근처에 모텔에 숙박하고 있을 것으로 생각하고 인근 이십여 개의 모텔을 찾아가 봤습니다. 모텔들을 조사하던 경찰은
저, 실례합니다.
아이고, 실례하시구려. 햇빛 들어오는 방은 삼만 원, 안 들어오는 방은 이만 원. 아니, 남자 두 분이 들어가시게?
아이, 이 동네는 도대체 왜 이러는 거야?
왜? 뭐 필요한 거라도 있어? 아, 외로운가 보네.
예, 아주머니, 저희는 형사입니다. 혹시 얼마 전 남자 손님 두 명이 들어오지 않았나 했어요.
아, 저 두 명은 아니고 다섯 명이서 묵고 있는 방은 있는데.
류 형사가 용의자의 사진을 보여주자
이 사진 한번 보시죠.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아니, 맞아요, 이 사람. 삼백팔 호에서 묵고 있어요.
형사들은 여관 주인이 알려준 방을 열고 들어가 숨어있던 중위와 공범들을 검거했습니다. 이천십오 년 중위는 온라인 도박 중독에 빠져 잠시 돈을 벌었다가 큰 돈을 잃게 되면서 사채업자에게 돈을 빌리게 되었는데 원금에 이자가 눈덩이처럼 부풀어 오르자 중위의 부모는 아들의 사채빚을 갚기 위해 집을 팔아야만 했습니다.
아이고야, 아이고야, 난 팔자야. 하나밖에 없는 자식 대학까지 가르쳐놨더니 도박으로 집을 날리네 그려.
그러나 그의 부모가 집을 팔면서까지 아들의 도박빚을 해결해 주었으나 또다시 인터넷 도박에 손을 대기 시작하면서 일억에 달하는 빚을 지게 되었습니다. 친척집에 얹혀 살게 된 그는 피씨방 컴퓨터로 자신과 비슷한 처지의 사람들을 모집했는데 그럼 저만 도박빚으로 고생하는 게 아니었군요.
아이, 저도 집도 팔고 귀금속도 다 팔고 아직 해결이 안 돼서 숨어 지내고 있습니다만.
그럼 우리 한번 만나시죠. 대충 다섯 분 정도 되는 것 같은데요. 그럼 치치하올역에서 만나시는 걸로 하죠. 이천십칠 년 유월 기차역에서 만난 그들은 돈 많은 사업가나 고위 관리직에 있는 사람의 돈을 빼앗을 계획을 세웠는데, 그럼 차는 렌터카를 빌린다고 쳐요. 이 사업가 동선은 누가 파악하나요?
음, 나는 누구 뒷조사하고 이런 걸 못해. 나는 그냥 망만 볼게.
이, 누구는 이런 거 못하겠다, 이, 저런 거 못하겠다 하시면 어떻게 사람을 납치합니까?
그러다 경찰한테 잡히기라도 하는 날에는 인생 끝 아냐?
다섯 사람의 의견이 일치되지도 않고 시도해봤자 성공을 못하면 어떻게 하나 하는 걱정을 하고 있던 그때 중위가 나서며, 저 가만, 제가 한 이 년 전이었던가? 그 소개팅을 했던 여자가 있는데 의사였어요. 집도 상당히 잘 살고요.
그런데
제가 그 소개팅했던 여자 직장도 알고 집 주소도 알고 있는데 한번 해볼까요?
에이, 그렇다고 소개팅녀를?
네.
아무리 그렇다고 설마 자기가 만나던 애인을 납치해서 돈을 빼앗자 뭐 이런 거야?
네. 그럼 위험 부담도 적고 미혼녀의 의사라서 돈도 많을 거예요.
애인을 유인해서 돈을 빼앗았다 쳐. 그럼 그 여자가 가만히 있겠어? 벌써 경찰에 신고하고도 남지.
아, 야, 자랑이 말이 많네. 한 번 봤던 두 번 봤더니 그래도 그, 나하고 정이 있는 여잔데, 아이, 아이 그건 아닌 것 같다.
그럼 일단 납치만 하고 땅 파서 죽지 않게 묻은 다음 통장 비밀번호하고 인터넷 페이 다 빼앗은 다음 생각해보는 건 어떻습니까?
우리 이러고 있을 것이 아니라 그 고향 옥수수밭에 원두막이 하나 있거든. 거기에다가 구덩이를 일단 한 이 미터만 파놓고 준비를 해놓자. 자, 일단 차에 타.
자롱은 중위와 일당들을 차에 태우고 고향 옥수수밭으로 향했습니다. 준비를 마친 그들은 중위가 류메이에게 전화를 걸어 다시 만나자고 한 후 렌터카를 빌려 납치하면 손쉽게 사건을 처리할 것으로 생각하고 그녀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사건 당일.
안녕하세요. 저 혹시 기억하실지 모르겠는데요. 누구신지요? 얼마 전에 소개팅했던 사람입니다. 중이라고.
류메이는 한참 동안 생각에 잠기더니
아, 기억났어요. 그때 자상하셨던 분.
아, 아, 그렇게 기억해 주시니 몸둘 바를 모르겠습니다.
어, 겸손하시기도 하셔라. 어, 그런데 무슨 일로?
아, 다름이 아니라 그때 제가 많은 게 부족하고 생각이 짧아서 메이 씨에게 연락을 안 드렸던 것 같습니다. 이제 와서 생각해보니 메이 씨가 정말 제 인생의 동반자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어서 염치불구하고 전화 한번 드렸습니다.
어, 어머!
류메이는 우연히 중위로부터 전화를 받은 뒤로 자주 만나다 보니 그의 진심을 알게 되었는데 며칠 뒤. 류메이, 어제는 잘 들어갔지?
네.
아, 저기 말이지. 시골에서 농장을 운영하는 친구가 류메이를 한번 보고 싶다고 하는데.
저를요?
어, 그냥 저녁이나 먹자고 하는데 어때?
아, 그럼 좋아요. 언제 만날까요?
자기가 일이 끝나는 대로 연락해. 그때 내려준 곳에서 기다릴게. 중위와 일당은 그녀가 전화를 받고 나와 차에 탑승하는 순간 협박해 카드 비밀번호와 어플 비밀번호를 알아내 현금 일억 원을 빼앗았는데 자롱은 만약 그녀를 살려둔다면 경찰에 신고해 검거될 것이 두렵다며
그럼 저대로 살려주잔 말이야?
처음부터 사람을 죽이자는 말은 없었잖아.
너 저 돈 가지고 다섯 명이서 나누면 사채업자한테 빌린 돈 고사하고 이자도 내기 힘들다고.
그럼 어쩌자는 건데?
저 여자 빨리 묶고 새로운 타겟을 잡자. 어, 어때?
자롱이 그녀를 살해하고 다른 목표를 찾자고 하자 나머지 공범들이 동의하면서 결국 그녀를 살해한 후 옥수수밭 원두막 아래 묻어버렸습니다. 그들은 흔적이 남지 않게 렌터카를 세차해 반납하는 동안 새로운 타켓으로 누구를 정할지 모텔에서 고민하고 있었는데 마침 그녀의 어머니로부터 실종 신고를 받은 경찰이 씨씨티비 영상을 보면서 끝까지 추적해 그들을 검거할 수 있었습니다. 자신의 도박빚을 갚기 위해 소개팅녀를 납치해 돈을 빼앗은 후 살해한 안타까운 사연이었습니다. 킬리를 사랑하는 마음을 좋아요와 구독으로 표현해보세요. 킬리였습니다.